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천일문 완성을 공부하고 있는 이기훈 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유닛 27 등위 접속사가 여러 개인 문장에서 문법 해설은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바로 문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73번 문장부터 볼게요. 자, 저번에 해석하다 말았는데 What culture does, 문화라는 게 하는 것은 is take, 취하는 것입니다. 뭘 취하는 거야? What is available in the physical and human environment. In the physical, 물리적인, and 그리고 human, 인간 환경에서 이용 가능한 것들을 취하는 것이고요. 얘가 보어 1번이 되겠네. 보어 2번. Interpret, 해석하는 것입니다. It, 그것을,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 뭐겠어요? 이용 가능한 것이겠죠. Socially, 사회적으로 해석해내는 것이고 and 그리고 마지막 보어 3번이 되겠죠. 보어 3번. Fill it, 채우는 거야. 그것을 뭐로? With socially shared meaning and feeling. 사회적으로 공유되고 있는 의미와 감정으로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라는 거죠. 문화라는 건 이용 가능한 것들을 이용하도록 하고 그것을 사회적으로 받아들이도록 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공유되는 의미나 공유되는 감정을 가지고 그것을 채워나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문장이죠. 딱히 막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274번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문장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 자, 보니까 there are 나왔죠. There is, there are 나오면 제가 존재문이다 라고 알려드렸고 뭐뭐가 있다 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랬죠. 자, 여기 나오는 비동사는 어디에다가 수일치 시킨다? 뒤에 나오는 주어에다가 수일치 시킨다. There are many medications. 많은 약물들이 있어. 어떤 약물인데 that are safe and effective. Safe, 안전하고요. Effective, 효과적인 많은 약물들이 있어. 어떨 때? When taken alone. 자, 문장 구조 보니까 분사구문이죠. 접속사를 생략시키지 않은 분사구문이야. 그런데 taken, pp 꼴이 쓰였네. 이거 어떻게 쓰인 걸까요? 자, 분사구문인데 이 when taken alone이 there are 이 주절에 속하는 문장이에요. That are safe and effective 여기에 속하는 문장이에요. 딱 봐도 여기죠. 그러면 얘가 주절은 아니지만 얘가 속한 절이다 라고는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우리 분사구문의 조건이 뭐가 있었어요? 생략 조건에서 주어를 생략시킬 수 있는 조건이 뭐였어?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의 주어가 같으면 생략시키는 거였잖아요. 그쵸? 그런데 지금 that are safe 주격 관계대명사가 쓰이고 있잖아. 그쵸? 여기 나온 이 that은요, 누구랑 똑같죠?
선행사랑 똑같은 녀석이었죠. 이거 이해가 안 되면 관계대명사 영상을 다시 보셔야 돼요. 선행사랑 똑같은 녀석이잖아. 그럼 얘도 medications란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얘 주어도 뭐겠다? medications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약물들은 먹는 거야, 먹히는 거야? 먹히는 거니까 medications are taken alone 정도가 되겠죠. 혼자서만 먹혔을 때, 단일 종류로만 먹혔을 때 안전하고 효과적인 약물들이 있습니다 라는 거죠. But 그러나 ineffective or counter-effective 이렇게 나왔죠. 아, 그럼 얘 지금 뭐랑 연결되고 있는 거야? 얘 싹 지워버리면 safe and effective랑 ineffective and counterproductive 얘랑 연결되고 있는 거죠. Ineffective면 effective에 in이 붙었으니까 효과적이지 않은 거가 되겠고, counterproductive 그러면 productive가 생산적이니까 반생산적인, 조금 과장해서 해석하면 해악적인 정도가 되겠죠. 어떨 때? When taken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왜 taken인지는 설명 안 하겠습니다. 먹혔을 때, 어떻게 먹혔을 때? In combination with something else. 다른 무언가와 같이 결합되어서 먹혔을 때 효과가 안 좋거나 아니면 악효과가 나는 그런 약물들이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약은 무조건 어떻게 하고 먹어라? 처방이 있을 때 먹으라 라는 말을 하는 게 이것 때문이죠. 자, 275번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Time pressure. 시간의 압박은요. Leads to. Leads to 오랜만에 봤네. Lead to 그럼 무슨 뜻이에요? Lead가 이끌다라는 뜻이니까 초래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lead to 같은 표현을 제가 대표적으로 cause and effect 패턴을 불러오는 signal word다 라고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Cause and effect 패턴. 오랜만에 하니까 설명드리면 A leads to B라고 하면은 A 하면 B 한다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랬죠. 자, 봅시다. 시간 압박은요, leads to 이끌어냅니다. 유도합니다. 뭐를? Frustration. 좌절감으로 이어집니다. 라는 거죠. And 그리고 when we are frustrated or experience our other negative emotions, our thinking becomes narrower and less creative. 이렇게 돼 있죠. 자, 보니까 when부터 어디까지 걸어줘야겠어? Emotions까지 걸어줘야겠죠. 우리가 are frustrated. 우리가 좌절했을 때, 그리고 experience other negative emotions. 다른 부정적인 감정들을 경험했을 때 our thinking, 우리의 생각은요, become 됩니다. 어떻게 돼? Narrower. Narrow가 좁은이니까 더 좁아지고요. And less creative. 더 덜 창의적으로 바뀌게 됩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넓게 보면 Time pressure 어쩌고저쩌고 하는 절과 이 기다란 절이 연결되고 있는 거고, 좁게 보면은 are frustrated와 experience other negative emotions 이 동사 구들끼리가 연결되고 있다라는 걸 잡아낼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요, 우리가 시간 압박이 있으면 좌절감을 느끼고 생각이 좁아진다 그러잖아. 그래서 우리가 시험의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테스트의 종류를 timed test. 딱 이름만 보더라도 어때요? 시간 제한이 있는 시험이죠. 이것과 power test. 역량 검사라고 부르게 되는데 시간 제한 없이 그냥 풀 수 있는 데까지 쭉 풀어보도록 하는 이런 시험으로 나뉘게 됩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power test는 거의 보기가 힘들죠. 자, 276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276번은 별표 하나 쳐놓고요. 제가 이거 별표 치라고 하는 이유는 deny라고 하는 동사 때문입니다. 볼게요. If we trivialize art and remove it from the core of a mainstream education까지 끊어야겠죠. 만약에 우리가 trivialize, trivial 그러면 사소한, 하찮은 이런 뜻이에요. 일상 용어로는 잘 쓰이지 않는 것 같은데 아무튼 우리가 사소하게 만든다면, 하찮게 본다면 뭐를? art, 예술을 하찮게 본다면, 그리고 if we remove, 우리가 제거해버린다면 art를 from the core, 중심으로부터 of a mainstream education, 주류 교육의 중심으로부터 제거해버린다면 we not only deny our students full access to one of humankind's most profound experiences, but 이렇게 나오죠. 호흡이 길어가지고 제가 강조를 해서 읽은 부분이 안 느껴졌을 수도 있는데 not only but also 구문이죠. Also는 생략 가능하고 A뿐만 아니라 B다. 우리는 deny, deny 할 뿐만 아니라, 자, deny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세요. 뒤에 보니까 other students, 얘가 목적어인 것 같아. 근데 뒤에 또 보니까 full access라고 하는 또 명사구가 나오죠. 이거 뭐지? 어렵죠? 자, 우리 deny를 보통 삼형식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삼형식으로 무슨 뜻이에요? 거부하다, 무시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런데 사형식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주지 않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게 돼요. 자, 그럼 봅시다. We not only deny our students, 우리 학생들에게 full access, 완전한 접근권을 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가 되겠죠. 어디 쪽으로? To one of humankind's most profound experiences. 한 가지인데 인류의 가장 profound, 가장 두드러지는 경험들 중 하나 쪽으로의 완전한 접근권을 주지 않는 것일 뿐만 아니라 but miss, 잃어버리는 것이기도 하다. Deny가 동사 1번이라면 얘가 동사 2번이 되겠죠.
Countless opportunities. Countless 뭐라고 해석하죠? Count가 세다니까 셀 수 없는 이지. 셀 수 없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무수히 많은 이런 뜻이 되겠죠. 무수한 기회들을 놓치는 것이다. 뭐 할 기회들? To understand. 이해할 기회죠. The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인데 어떤 중요한 역할? Art plays in culture. 자, play 다음에 목적어가 생략되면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사용된 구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play 나오고 role 나오는 거 보니까 우리 play a role 그러면 역할을 하다라는 뜻으로 잘 알고 있잖아요. 여기에 나오는 role이 관계대명사로 바뀌어서 앞으로 이동된 거죠. 오케이, 그러면 예술이 문화 속에서 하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이해할 기회를 놓치는 것이다 라고 번역할 수가 있겠네요. 됐죠? 즉, 이 문장에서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결국 하고 싶은 말은 mainstream education에서 예술을 배제해서는 안 된다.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게 되겠죠. 오케이. 자, 277번 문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what liberals believe 이렇게 나왔죠. What liberals believe. 보니까 what 어쩌고 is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것도 유사 분열문이네. 유사 강조구문. 그런데 뒤에 보니까 동사가 believe야. Believe면 do가 아니니까 뒷자리는 뭐가 못 온다? to부정사만 올 수 있고 동사 원형은 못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이런 고민을 할 필요도 없이 that절이 나오고 있지만 What liberals believe, 자유지상주의자들이 믿는 것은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The fundamental problem, 근본적인 문제는 originates in, originate 그럼 기원하다는 뜻이야. 발생하다. 발생합니다. 어디에서? Society, 사회에서 발생을 합니다. 어디가 아니라 not in the offenders themselves. 억압자들 그 자체로부터가 아니라 라는 거죠. 자, 여기서 조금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은 거는 liberals는요. 제가 자유지상주의자들이라고 번역을 했죠. 자유지상주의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규제도 있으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흔히 미국에서 총기 규제를 없애야 한다라고 계속 강조해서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liberals가 되는 겁니다. 저도 미국 정치사를 잘 알지는 못해가지고 자세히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자유는 너무 중요해서 자유는 그 자체로 둬야 돼. 어떤 간섭도 하지 마. 자유는 그 자체로 있어도 완전한 거야 라는 사람들이 있고, 자유 좋지.
근데 자유를 하면서도 어느 정도의 규제는 있어야지. 야, 뭔 소리야. 자유는 해로운 거야. 규제가 최고지. 정도로 좀 극단화해서 분류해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하나 더. 우리 not A but B 구문 배우셨죠? A가 아니라 B다. 근데 얘를 어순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B다. A가 아니라. 생각보다 많이 보신 표현일 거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요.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And 그리고 that 이하입니다. That 나오고 that 나온 거 보니까 이렇게 연결되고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을 거고요. The best strategy, 가장 최고의 전략은 for preventing violent crime, 폭력적인 범죄를 예방하는 가장 최고의 전략은 is to eliminate, 제거하는 것입니다. 뭐를? Poverty and inequality, 가난과 불공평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뭐함으로써? By creating jobs, 직업들을 창조해내고요. 만들어내고요. And providing social services, 사회적인 서비스들을 제공함으로써 가난과 불평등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라는 거죠. 오케이. 어렵지 않습니다. 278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although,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의 접속사죠. 접속사. It's not uncommon. 보니까 not 나오고 uncommon 나왔잖아요. 그럼 해석해 보자고. Common은 흔한, uncommon은 흔하지 않은. Not uncommon이면 흔하지 않지 않으니까 흔하다는 말이 되겠죠. 오케이. 이것은 흔하지만 뭐가? For women to play sports. 여성이 play sports. 스포츠를 하는 게 흔하지만 and 그리고 for men to become nurses. 남자가 to become nurses. 간호사가 되는 게 흔하지만, 흔치 않지 않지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이쯤 되면은 좀 눈치를 채야 돼. Play sports랑 become nurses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스포츠는 보통 원래 누가 한다라고 알려져 있었었어요. 요즘 세상엔 안 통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원래 누가 하는 거라고 알려졌었어? 남자들의 전유물이라고 알려졌었죠. 남성들의 전유물. 보라색으로 할까? 남성들의 전유물. Become nurses 되는 거는 누구의 전유물? 여성들의 전유물이라고들 했었잖아요. 그쵸? 이런 게 근데 반대로 되는 것도 흔하지만 society, 사회는요, 여전히 has, 가지고 있어요. Some pretty clear definitions.
약간의 꽤나 분명한 정의들을 가지고 있어. 뭐에 대한? Of what men and women should do. 남자들이 그리고 여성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how they should handle situations. 그들이, 남성과 여성들이 어떻게 상황들을 다뤄야 하는지, and 그리고 what responsibilities they should take care of. What이 지금 형용사적으로 사용되어서 what responsibilities 얘가 하나의 의문사 명사구가 되고 있는 거죠. 어떤 책임들을 그들이 take care of, 신경 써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정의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무슨 뜻이야? 이제는 남자가 해야 된다고 믿어졌던 일들을 여성들이 하고 있고 여자들이 해야 된다고 믿고 있던 일들을 남성들이 하고 있는 사회가 됐지만 여전히 아직도 남자와 여자가 뭘 해야 하는지, 남자와 여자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책임들을 지녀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분명한 정의, 이미 정해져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뭐 이 전체 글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으나 편견이 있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할은 어느 정도 고정될 수밖에 없다라는 진술일 수도 있겠죠. 오케이. 어렵지 않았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이 문장에서 지금 뭐랑 뭐랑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what절, 의문사절과 의문사절과 의문사절이 연결되고 있는 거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앞에서는 to부정사절과 to부정사절이 연결되고 있는 거다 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279번. 279번. 조세프 어쩌고 아저씨가, 이름을 찾아보기가 귀찮았어요. 이 아저씨인데 제 무식이 좀 탄로 나나요? An influential economist. 아, 영향력 있는 경제학자래요. 제가 모르면 무식한 게 탄로 나는 건데 이 아저씨가 이러한 사람인데 expressed, 표현했습니다. 뭐를? 그의 관점을. 어떤 관점인데 view 다음에 that 나오는 거 보니까 동격이죠. 어떤 관점? The essence of capitalism. 자본주의의 본질은요, is the process. 과정입니다. 뭐의 과정? Of creative destruction. 창조적 파괴의 과정입니다. 아, 창조적 파괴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전 몇 번은 들어본 것 같은데 창조적 파괴의 과정입니다 라고 말을 했대. 창조적 파괴라는 말 자체가 조금 이상하죠. 창조는 만들어내는 거고 destruction은 없애는 건데 창조적 파괴래. 우리 이런 걸 가리켜서 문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oxymoron이라고 합니다.
모순어법이라는 거예요. 보통 단어와 단어를 연결짓는 건데 서로 반대되는 것들을 연결함으로써 제3의 의미를 도출해내는 거. 이게 oxymoron, 모순어법이라고들 합니다. 뭐 여담이었고요. 자, 이게 뭐냐? 뒤에서 부연하고 있네요. The perpetual cycle. Perpetual 그러면 영속적인, 영원한 이런 의미가 되죠. 영원한 cycle, 순환이래. 뭐에? Of destroying. 파괴하는 것의 순환인데 뭐를 파괴해? The old. 낡은 것, 그리고 less efficient products or service. 덜 효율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파괴하는 것이야. 그리고 replacing. 아, destroying이 나와 있으니까 얘가 1번, replacing이 2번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교체하는 거야, 그것들을. 그것이 뭔데? The old and less efficient product or service를 뭐로? With new, more efficient ones. 더 새롭고 더 효율적인 것들로 갈아치우는 것의 순환 과정이라는 거죠. 무슨 뜻이야? 자, 뭔가 구시대의 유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계산기를 썼었어. 그런데 이것보다 효율적인 컴퓨터가 나오고요. 요즘 아이들은 컴퓨터 잘 못 쓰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거의 다 중고등학생 아니면 대학생분들인 것 같은데 요즘 초중학생들은요, 유치원생들은 컴퓨터 전원도 못 켜요. 코딩 교육은 받는데 컴퓨터를 못 켜. 대신에 얘네는 태블릿 PC를 씁니다. 괜히 TV에서 뭐 엘리 하이해 하면서 막 태블릿 가지고 노는 애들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이어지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더 효율적인 것으로 갈아치워지고 있죠. 나중에는 어쩌면 컴퓨터 프로그래밍 하던 것도 컴퓨터에서 안 하고 태블릿 같은 걸로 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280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80번은요, 제가 약간 이상하다고 느껴서 쎄듀 출판사에 검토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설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천일 비급에서 나와 있는 대로 먼저 해설을 하고 만약에 제가 이의 제기했던 게 옳다라고 답변이 오게 되면 그 답변대로 다시 한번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Everyone has stress. 모두들은요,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어요. In their lives. 그들의 삶 속에서. Sometimes emotional reactions. 때때로 감정적인 반응들은 어디 쪽으로? To perceived or actual challenges, demands, threats or changes. 인지된 혹은 실제적인 도전들, 그리고 demands, 그 요구들인데 약간 힘든 요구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threats, 위협들, 그리고 changes들에 대한 emotional reactions, 감정적인 반응들은요, are helpful, 도움이 됩니다. And 그리고 give, 줍니다. 얘가 동사 1번, 얘가 동사 2번이 되겠죠? You, 너에게 the rush of adrenaline.
자, 이 표현은 조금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Rush라 그러면 우리가 돌진 정도로 알고 있잖아. 돌진이니까 막 쏟아져 나오는 거야. 막 이렇게. 그래서 분출 정도의 의미가 되고요. 아드레날린의 분출을 주게 됩니다. 근데 어떤 아드레날린의 분출이야? You need. 네가 필요로 하는 아드레날린의 분출이죠. 뭐 하기 위해서? To get somewhere. 어디론가 도달하기 위해서. On time. 제때에 도달하기 위해서. And motivate. 얘가 동사 1번, 얘가 동사 2번이 되겠죠? 너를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To get things done. 일들을 마쳐지도록 만들기 위해서, 너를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필요한 아드레날린의 분출을 너에게 제공한다는 거죠. 오케이. 이상한 점이 없다고 느끼셨으면 일단 지나가세요. 이상한 점이 있었고 여러분들이 느끼셨다면 제가 후속 강의를 찍으면 그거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281번. When your attention is not on the present moment but on something else 이렇게 돼 있죠. 자, not A but B 구문이 나와 있는 거고요. When절이 여기서 끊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When, 뭐뭐 할 때죠. Your attention, 너의 집중이 is not on the present moment. 현재 순간에 있지 않고 on something else. 또 다른 무언가에 있을 때 you will tend to compare. 너는요, 비교하는 경향이 있을 것이다. 뭐를? Even good experiences. 심지어는 좋은 경험들을 with others. 다른 것들과 비교하는 경향이 있을 거고요. Or you will wonder. 너는 will wonder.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궁금할 것입니다. 뭐를? About future experiences. 미래의 경험들을 instead of enjoying the present one. 현재 것, 현재 경험을 즐기기보다는 미래의 경험들을 궁금해하게 될 거고요. And 그리고 regret. 후회할 것입니다. Past experiences. 과거의 경험들을. Because 왜냐하면 they are already over. 이미 그것들이 over. 끝났기 때문에 과거의 경험들을 후회할 것입니다. 라는 거죠. 자, 여기서 regret은 누구랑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Regret은 앞에 있는 wonder이랑 연결되고 있겠죠. 됐죠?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 뭐가 되는 거죠? 현재에 집중하라는 거죠. 현재에. 그렇지 않으면 미래나 바라보고 있거나 과거나 바라보고 있거나 남들이랑 비교를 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게 되는 겁니다. 됐죠? 282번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강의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네요. 자, overly positive assumptions. 과하게 긍정적인 가정들은요. Can lead to, lead to 나오면 cause and effect의 대표적인 signal word다. Lead to 이끌게 됩니다. 이어지게 됩니다. 어디로? Disastrous miscalculations. Disastrous 재난적인, 재난과 같은 miscalculations. Calculation은 계산인데 mis니까 잘못된 계산이 되겠죠.
오케이? Make us less likely to get health checkups or wear a cycle helmet and more likely to commit all of our money to a bad investment. 이렇게 되죠. 자, 문장이 더럽게 긴데 보니까 make us 다음에 뭐가 나와요? Less likely 나오죠. 그리고 and 다음에 more likely 나오잖아. 아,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구나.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Be likely to의 응용으로 less likely to, more likely to 이렇게 나오는 거죠. 대조적으로. 자, 덜 할 겁니다. 뭐를? Get health checkups. 건강검진 덜 받을 거고요. Wear a cycle helmet. 자전거 탈 때 쓰는 헬멧 있죠. 이런 안전모도 쓰지 않도록 만들 겁니다. And 그리고 더 하도록 할 겁니다. 뭐를? Commit. Commit이라 그러면 모든 걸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전념하다, 헌신하다 뭐 이런 뜻도 생기는 건데 all of our money. 우리의 모든 돈을 어디에 쏟아내게 할 거야? A bad investment. 안 좋은 투자에 쏟아내도록 할 것입니다. 그치? 모든 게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위험에 대비하지도 않을 것이고요. 위험한 줄도 모르고 안 좋은 데에 모든 걸 쏟아내게 될 거라는 거죠. 오케이. But 그러나 mild optimism. 온화한, 온건한 낙천주의는 protects, 보호하고요. And inspires, 동기부여한다는 거죠. 영감을 불어넣는다는 거죠. Us, 우리를. 무슨 뜻이냐? It, 이 mild optimism은 keeps, 유지시켜줍니다. Us, 우리가 moving, 계속 움직이도록. Forward, 앞으로 계속 움직이도록. Rather than backward, 뒤쪽으로라기보다는. 오케이. 지금 뭐랑 뭐랑 연결되고 있어요? Forward랑 backward가 연결되고 있죠. 더 넓은 관점에서는 mild optimism으로 시작하는 절과 overly positive assumptions로 시작하는 절이 연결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봤던 것처럼 less likely to get 어쩌고 저쩌고와 more likely to blah blah가 연결되고 있는 것도 덤입니다. 연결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문장이죠. 오케이, 어렵지 않죠? 자, 하나만 더. 우리 keep 목적어 ing라고 하면 목적어가 계속 동사하도록 하다 이런 의미인데 여기에 from을 붙이면 어떻게 되죠? Keep 자체가 유지시키는 거잖아. 목적어를 유지시켜요. Ing 하는 것으로부터 유지시키는 거니까 ing를 하지 못하도록 막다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것도 체크하고 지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자, 여러분들이 판서를 베끼실 수 있게끔 한번 띄워드리면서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이 드디어 이번 챕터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다음 강의까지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여기까지 강의를 들으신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